안녕하세요. 예능사랑티비입니다. 황영웅과 민수현, 박민수가 바베큐를 구워 먹는 장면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정을 쌓은 황영웅과 민수현, 박민수 세 가수는 경연 당시 황영웅의 집에서 살면서 형제처럼 지내왔습니다. 서로의 무대를 응원해주며 결승전까지 함께 올라왔고 서로 많이 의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에 대한 마녀사냥이 지속되면서 결국 황영웅은 하차를 했고 박민수와 민수현은 너무 마음 아파했습니다. 두 가수는 황영웅은 좋은 친구이자 형이었다며 과거와 상관없이 황영웅을 지지한다고 밝혀왔습니다. 과연 황영웅이 두 가수의 응원을 받아 무대에 다시 복귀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면 흔적없는 인지개만 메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청춘아 나의 사랑이 남아 있겠 취하고 싶다 내려놓고 하고 싶다 내 맘.
아, 또 오늘.